예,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그 공개 영상으로 어, 공매도 파산 시리즈 또 한번 리뷰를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조금 디테일하게 말씀을 드릴 건데, 어, 최대한 제가 이제 공개 영상으로 말씀드릴 수 있는 범위 내에서 드리고, 좀 더 상세한 내용은 멤버십 영상으로 드리겠습니다. 뭐 이것도 충분히 어, 투자하시는 데 도움이 될 거라 생각을 합니다. 어, 가장 중요한 거는 현재 주가 지수의 위치입니다. 그래서 그 주가 지수에 대해서는 제가 매일매일 리뷰를 드리지만은, 일단은 지금 현재 위치에서는 상당히 그 주가 지수가 저점 대비 십오 퍼센트 올라간 상황이기 때문에 그거를 염두하시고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숏커버 리스트에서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여기 왼쪽의 리스트 중에서 첫 번째로는 실리콘투입니다. 네, 실리콘투 좀 말씀드려보겠습니다. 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결과적으로는 그 한국에 있는 한국에 있는 화장품을 전 세계에 수출하는 그런 어떤 플랫폼을 갖고 있다. 뭐 어떻게 보면은 화장품의 배달의 민족, 전 세계 배달의 민족 같은 그런 느낌. 그러니까 어 이게 왜 제일 중요하냐면은 시장의 확대성이 뭐 지사도 놔야 되고 여러 가지 그 리스크가 있지 않습니까? 화장품 업계에서는. 근데 아시다시피 뭐 엘지생건이나 아모레퍼시픽이나 이런 데 제외하고는 그럴 여력이 없어요. 좋은 제품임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이런 판로를 이용해 가지고 세계 시장을 확보한다라는 그런 개념이 있고, 거기서 지금 실리콘투가 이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간략하게만 말씀드리면은 이 실리콘투의 장점이라고 하면은 어 일단은 그 유통주식수가 얼마 안 됩니다. 삼천이백만 주밖에 안 됩니다. 장점이죠. 그리고 주가도 상당히 그 사만 원대에서 너무 잡주처럼 움직이지도 않고요. 그리고 이제 영업이익을 보시면은 올해 한 이천억 원 정도 예상을 합니다. 그래서 일 분기 실적도 예상치만큼 나왔고요. 이천억 가까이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어, 시가총액을 보시게 되면은 이조 삼천억으로 해서 멀티플이 한 열한 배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현재 시점에서는 열한 배는 좀 저평가된 건 맞고요. 근데 이제 이 종목 빼고도 다른 종목들이 저평가됐는데, 실리콘투 같은 경우에는 최근 이제 뭐 트럼프 관세 등 여러 가지 이, 이유가 있겠지만 그거랑 크게 연관이 있지 않고 어떻게 보면 약간의 개별 종목처럼 움직이는 종목에다가 약간 K-뷰티, K산업에 대한 것들, 어, 그게 이제 같이 묻어가는 그런 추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부채 비율은 오십 퍼센트대고요. 약간 단점이라고 하면은 결국에는 이 회사가 어, 수수료 먹거나 떼, 떼고 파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영업이익이 있어서 한계치가 있습니다. 근데 물론 영, 영업이익률이 나쁘진 않지만은 지금 영업이익률이 십구 퍼센트대고요. 어, 거기에 대한 단점은 매출총이익률이 지금 보시면은 삼십삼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는 한 십삼 퍼센트 정도의 마진이 있는데 그 이상을 줄이긴 좀 어렵죠. 그래서 이십 퍼센트대 초반 정도가 이 회사의 이제 영업이익의 한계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상황에서는요. 뭐 간략하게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어, 얘가 이제 주목을 제가 했던 이유 중에 하나는 뭐냐면 종매도, 어, 그, 그 공매도입니다. 삼월 삼십일일부터 오월 이십사일까지 봤을 때 실리콘투가 누적 공매도가 삼백팔십만 주입니다. 아까 말씀드렸지만 몇 프로죠? 삼천만 주 중에서 십 퍼센트입니다. 유통주식수의 십 퍼센트를 공매도 쳤어요. 그런데 이제 보시면, 어, 삼월 삼십일 공매도 재개된 순간부터 공매도 치기 시작해가지고 단 한 번도 이 가격에 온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온팡 물려 있어요, 공매도 애들이. 그래서 제가 이거, 어, 요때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요때도 어, 말씀을 드렸고, 어쨌건 간에 지금 온팡 물렸어요. 엄청나게. 그래서 이렇게 보면 팔십팔 퍼센트, 육십 퍼센트입니다. 어, 누가 물렸냐 좀 우리가 보면은 이 종목의 또 특징이 뭐냐면은 주요 세력이 없습니다. 많은 세력들이 공매도를 때려가지고요. 어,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어, 실리콘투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전체 기간에서 모건이 오십팔만 주, 그 다음에 키움 사십, 사십육만 주, 삼성 사십사만 주, 골드만, 엔에이치, 제이피, 토스, 유비에스 이렇게 지금 돼 있습니다. 그래서 얘네들이 이제 연쇄적으로, 어, 공매도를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모건, 키움, 삼성, 골드만, 엔에이치 이렇게 있고요. 어, 주요 거래원 보면은, 예, 주요 거래원 보시면은 엔에이치도 그렇고 전반적으로 계속해서 연쇄적으로 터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것은, 어, 이렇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결국에는 여기 위에 매물이 정리가 되면은 제가 판단했을 때는 추가적인 슈팅이 분명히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이 최고점에서의 거래량을 보게 되면은 많지가 않아요. 여기서. 네, 여기서 뭔가 슈팅이 엄청 나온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칠백만 주가 최대입니다. 사만 삼천 원에. 여기, 여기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가 있고, 물렸고. 그래서, 어, 사만 삼천 원대가 가장 큰 매물대라고 보고요. 여기를 뚫었습니다. 한번 뚫었고 지금 다시 조정 상태예요. 그래서, 어, 요거는 슈팅이 나오면은 좀 크게 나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아모레입니다. 아모레 퍼시픽은 역시 똑같이 공매도인데요. 얘도 보시면은 삼월 삼십일 이후로, 어, 이 아래로 내려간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공매도가 지금 손실을 보고 있는 상황이고요. 오늘 슈팅 나오면서 이렇게 삼십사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습니다. 어, 추가적으로 눌릴 상황은 있지만은 요거를 좀 제가 좀 살펴보면은 이렇게 좀 해보면은 얘도 마찬가지로 골고루 있어요. 그래서 지금 최근에 숏커버링 나오는 종목들 보면은 예를 들어서 공매도가 만약에 삼백만 주다. 그러면은 뭐 백오십만 주는 골드만삭스, 뭐 오십만 주는 모건스탠리, 삼십만 주는 제이피모건 이렇게 되면은 뻗은 게 얘네들이. 근데 그게 아니라 골고루 나눠가져 있으면은 연쇄적으로 이 블럭이 터지면서 어, 숏커버가 나오면서 추가적인 또 숏커버가 나올 수밖에 없다. 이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어, 관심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얘는 아까 말씀드렸던 실리콘투에 비해서는 저점 대비 상승폭이 상당히 제한적이죠. 그래서 삼십 몇 프로입니다. 이거는 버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추가적인 하락이 나왔을 때 얘네들의 포지션을 잠깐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봐주시고요. 그 다음 좀 봐야 될 거는 이제 하이브입니다. 하이브도 좀 보면은 어, 삼월 삼십일일 이후로 여기 떨어졌죠. 떨어졌는데 얘도 지금 손실을 보고 있어요. 그래서 하이브도 제가 지금 추이를 좀 보면은 여기 보면 이렇게 공매도가 줄고 있진 않아요. 근데 계속 늘고 있는데 얘는 많진 않아요. 한 백만 주 정도 되고, 그리고 보시면은 하이브 같은 경우에는 엔에이치 모건 골드만, 여기서 딱 세 개입니다. 엔에이치 모건 골드만 요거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상세히 보는 방법도 말씀드렸지만은 엔에이치 모건 골드만 요거만 보시고 엔에이치 모건 골드만입니다. 그래서 엔에이치 모건 골드만 얘네들이 이제 매수 창구에 들어오기 시작하면은 결국에는 숏커버를 야기시킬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공통점은 아모레, 실리콘투, 하이브 이런 것들이 지금 현재 있는 그 반도체나 이차전지나 금리와 영향이 크게 없는 종목들 지금 위주로 좀 가고 있어요. 그래서 그것들 조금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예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엘에스 일렉트릭 이것도 이것도 작살이 났죠. 얘도 지금 보시면 어, 저점 대비 그 공매도 대비 사십오 퍼센트, 오십 퍼센트 올라간 상태입니다. 이것도 이제 조정이 나오면은 충분히 이제 해볼 만한 그런 위치에 있습니다. 지금 거래량이 없고 어, 지금 장대양봉 쓴 부분까지 지금 왔는데도 불구하고 거래량이 지금 많이 없기 때문에 이거 좀 불안한 부분이 있어요. 어째, 어쨌건 그래도 그렇지만은 이것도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파미셀입니다. 파미셀은 얘도 지금 저점 대비 보시면 이십 퍼센트 정도 올랐고요. 얘는 추가적인 하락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저점 대비 봤을 때는 사십팔 퍼센트 정도 올랐습니다. 이날이 이제 보통 사월 칠일, 팔일 정도 되는데요. 여기죠. 이거는 이제 모든 종목들이 공매도를 최대한 때렸을 때의 시점입니다. 그래서 이 흐름을 좀 잠깐 보면은 예, 이렇게 보시면은 메인이 엔에이치, 메리츠, 미래, 얘네는 그 외국인이 없어요. 그래서 엔에이치, 메리츠, 미래 요거 세 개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보시면은 미래가 왕창 때렸죠. 그렇죠? 어, 엔에이치도 왕창 때렸죠. 얘네는 지금 그냥 두들겨 패버렸습니다. 결과적, 결과적으로는. 그래서 현재 위치에서는 전고점에 해당되는 위치지만은 조정이 충분히 있을 거라 생각이 들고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뭐 슈팅은 나왔지만은 결론적으로 관심을 가져야 될 종목은 파미셀, 하이브, 엘에스 일렉트릭, 그 다음에 어, 나머지도 다시 나중에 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리콘투, 아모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이외에 한미, 이수 뭐 다른 종목들 같은 경우에도 제가 리뷰로 따로 좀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 점 여러분들 참조하셔가지고 지금 뭐 지금 힘들지만은 공매도를 때려 어, 때려부셔서 우리가 수익을 창출하는 그런 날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저희가 리뷰 드린 거에서 이제 슈팅이 좀 나왔던 것이 이제 한미반도체, 아모레, 실리콘투 이전에도 계속 말씀을 드렸고, 그다음에 엘에스 일렉트릭, 파미셀까지. 그리고 최근에 추가된 거는 하이브랑 파미셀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참고하시고 정기적으로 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은 어, 구독도 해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